할렐루야. 오늘도 예배하는 여러분들 환영하고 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도 한번 인사해 볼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또 옆에 있는 분과 한번 그렇게 인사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시온 찬양대 은혜로운 찬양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우리 그레이스 부부 중창단 오늘 정말 좋은 노래네요. 좋은 찬양인데 그 가사가 더 이렇게 와닿는데, 그런데 우리 그레이스 부부 중창단 좋은 찬양 불러줘서 고맙습니다. 그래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말이죠. 미국 사람들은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그러죠. 그건 또 you are welcome. 요즘은 우리나라 사람들도 감사합니다 말이 참 잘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아졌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인사하는 분들 참 많은 것을 봅니다. 감사한다고 하는 거 참 좋고, 그리고 우리가 감사, 입만 열면 감사, 그러면 그 감사하는 삶이 행복해져요. 근데 여러분, 입만 벌면 짜증, 입만 벌면 불평, 입만 열면 원망, 그러면 그 인생이 불행한 거예요. 여러분이 행복한 인생을 만들 거냐, 불행한 인생을 만들 거냐, 그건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여러분의 입술의 말을 감사를 많이 담으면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을 선택하고 살게 될 거고, 원망과 불평과 짜증의 말을 많이 담고 살면 그러면 틀림없이 여러분의 인생은 안 좋을 거예요. 네. 여러분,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이 있죠. 말이 씨가 됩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말을 자꾸 하면 그게 씨가 돼가지고 그래서 자꾸 이게 번져요. 그래서 더 많은 감사가 일어나는데, 자꾸 원망하고 불평하면 이게 씨가 돼가지고 더 많은 원망과 불평한 일들이 생기니, 그러니 어떻겠어요? 그 인생이 피폐한 거죠. 참 안타깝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우리는 믿음에 굳게 서서, 우리가 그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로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감사함을 넘치게 해야 됩니다. 성경에 감사하라는 말씀이 많이 나오는데 대부분 감사하라 이렇게 명령형으로 쓰여졌어요. 감사하라. 감사하면 좋겠어. 그렇게 권면하는 말보다는 감사하라.
오늘 본문에서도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으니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이 넘치게 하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감사한다는 것, 그것은 그냥 감사하는 게 아니라 은혜를 알고 있다는 거죠. 은혜를 알면 감사가 표현되어져요. 저는 여러분들이 은혜를 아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의 은혜도 알아야 되고요. 우리 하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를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버이날을 지내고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저는 돌아가신 부모님을 생각했어요. 늘 마음속에 그리움으로 남아있는 분들이에요. 많이 보고 싶어요. 그래서 가끔 제가 핸드폰에 사진을 많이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그 사진첩을 들춰봅니다. 그러면 생생해요. 너무너무 좋아요. 그냥 그 사진으로만 봐도. 또 어머니는 동영상을 많이 찍어놨어요. 그래서 어머니 노래 부르시는 모습, 어머니 막 생일에 좋아하시는 <laughs> 모습, 막 이런 것들을 동영상에 담아놔서 그래서 그걸 보면 흐뭇해집니다. 지금 살아계시면 잘 해드릴 건데 <laughs> 지금 살아계시면 진짜 잘 해드릴 텐데, 아쉽게도 지금 제 곁에 두 분은 계시질 않아요. 생각해보면 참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입니다. 이럴 때 이런 노래가 생각나는 거예요. 제가 이 노래를 잘 몰라갖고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돼 있더라고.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해 흔들리지 말고, 가까이 있을 때 붙잡지 그랬어. 있을 때 잘해 그러니까 잘해. 이번이 마지막 마지막 기회야. 그게 마지막 기회인지 몰랐잖아. 그리고는 우리 어머니는 그냥 훌쩍 가버리셨어요. 예고도 없이. 저는 성장하면서 언제부터인가 제가 이제 어른이 되고 장가가고 아이를 낳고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감사한 마음을 갖고 감사를 많이 표현해 드려야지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사실 많이 그렇게 잘 표현하지 못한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대로 자주 찾아뵈야 되겠다. 그래서 제 아내와 함께 월요일이면 부모님 계신 곳으로 달려가곤 했습니다. 가서 된장찌개도 같이 먹고 때로는 별미도 대접해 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헤어질 때 꼭 하는 것이 언제부터인가부터 꼭 안아드렸어요. 꼭 안아드리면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눈에 눈물이 글썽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 도봉교회에 어르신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저희 부모님이 떠나고 나서 그래서 그런지 우리 도봉교회 어르신들 뵈면 부모님 뵙는 것 같아서 잘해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마음이 짠하고 그렇게 또 이렇게 점점 늙어가시는 힘을 잃어버리는 모습을 보면 또 참 아픕니다. 마음 같아서는 꼭 안아드리고 싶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표현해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한 것 같아 죄송한 마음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아버지가 택시를 하셨어요. 그때 이제 시발 택시부터 그렇게 해서 그 택시를 하시면서 또 생계를 유지하고, 어머니는 편물을 했어요. 편물. 기계, 편물로 기계 가지고 털실을 가지고 이렇게 짜시는 거죠. 어린 시절 많이 고생하셨던 부모님 기억이 납니다. 아버지는 운전하시는 게 힘드셨어요. 왜냐하면 색맹이었어요. 그 색맹은 사실 운전하는 게 어렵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래도 아마 좀 이렇게 좀 봐줬나 봐요. 그냥 늘 검사할 때마다 스트레스 받으셨고, 그리고 또 조금 운전하고 나면 많이 피곤해 하시고 눈이 빨개지시고 그런 모습을 배웠어요. 늘 마음이 불안하고 그랬는데 이제 택시를 더 이상 하질 않게 되셨고, 어떻게 연결이 되어져 가지고 그 당시 미 선교부가 원주에 있었는데 그 선교부의 선교사님이 차가 있는데 기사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버님이 그 선교부의 기사로 들어가시고, 그리고 그 선교부 관사가 있는데 그런데 그 관사를 관리하셨어요. 어머니는 아모레 화장품을 하셔서 초록색 가방, 초록색 자전거. 제가 초록색 자전거 타고 학교를 많이 다녔어요. 근데 그 무거운 초록색 가방 들고 저희 집이 이제 원주 그 옛날 시청, 그러니까 지금 세브란스 병원이 있는 그 옆에 언덕 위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거길 오르내려야 되잖아요. 오르내려야 되고. 근데 그 무거운 화장품 가방 그 들고 오르내리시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어깨가 많이 아프셔가지고 밤에 잠자리에 드실 때 어깨를 많이 아파해 하시던 그런 어머니 생각이 납니다. 또 어머니가 억척 같으신 분이라 생활력이 강하셨어요. 그래서 그 아무래도 하시고 후에는 또 보험회사도 해서 보험, 대한생명. 그래서 거기 근데 제가 볼 때 잘 못하신 것 같아. 잘 못하신 것 같은데, 그런데 어쨌든 그렇게 보험회사도 다니시고 뭐 그러면서 하여튼 애를 많이 쓰셨어요.
저희가 삼형제인데 삼형제들 그렇게 양육하시느라 그렇게 고생들을 많이 하셨죠. 저희가 이제 다 결혼하고 가정도 이루고 그 두 분은 연세가 드셔서 이제 모든 일들을 그만두셨을 때 저희가 생활비를 조금씩 보내드렸는데 그것 가지고는 뭐 잘 안 되니까 두 분이 뭘 하셨냐 하면 감자떡을 만드셨어요. 원주 감자떡이 유명해요. 근데 그 유명한 원주 감자떡 원조가 저희 어머니야. 에? 원주제일교회 여선교회는 어머니로부터 시작해서 그 감자떡을 만들어 갖고 1년 동안 그것을 전국 각지로 택배로 보내는데요, 수익금이 수억이야. 그래서 여성교회가 부자였어. 근데 뭐 저희 어머니는 이제 여성교회에서 봉사도 하지만 집에서 조그맣게 그렇게 저희 작은 아파트에 있었는데 냉동고를 하나 이렇게 사셔가지고 거기다 만들어가지고 보관하시고, 그리고는 이제 아름아름 아시는 분들 연락이 오면 그러면 그 감자떡을 이렇게 판매함으로 조금 생활을 도움이 되셨던 것 같아요. 그 감자떡을 여러분들에게 맛보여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영생교회 있을 때까지는 맛보여드렸거든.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저희가 뭐 조금 생활비 보내드리고 그렇게 했는데 저희 아이가 대학 갈 때 대학 등록금 해라 그러면서 주고, 또 유학 갈 때 유학 자금 해라 그렇게 주고, 뭐 그러시면서 부모님으로부터 제가 받았던 것은 훨씬 더 커요. 물론 이런 금전적인 것만이 아니라 모든 것들을 다 많이 받았죠. 저희 아버님은 얼마나 저를 격려하고 칭찬해주고 그렇게 해주셨는지 몰라요. 늘 제가 잘 못해도 잘한다 잘한다 그러시고, 그래서 우리 어머니는 늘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한 번도 혼자 계시면서 힘들다고 말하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의 마음을 늘 편안하게 해주셨던 그런 분들이에요. 지금은 돌아가시고 계시지 않지만 그 부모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참 감사한 마음, 그걸 금할 길이 없어요. 여러분, 은혜를 아는 것과 감사하는 것은 같이 가야 되는 거예요. 은혜를 알면 마땅히 감사해야죠. 은혜를 아는 것으로만 끝내면 안 돼요. 은혜를 알잖아요. 그러면 그 은혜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게 마땅한 거예요. 부모님의 은혜를 알았다면 부모님께 감사하는 자녀가 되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로 반응하고 하나님께 감사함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어버이날을 지내면서 여러분들은 부모님께 어떤 감사를 표현하셨나요? 또 여러분의 자녀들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감사의 표현을 했나요? 어버이날 설문조사를 했는데 어버이들이 가장 안 좋아하는 것, 카네이션 받는 거래. 근데 왜 그게 안 좋으냐 그랬더니 카네이션만 달랑. 예. 예. 카네이션 이거 하나 하고는 끝이라는 거예요. 저도 이해가 돼요. 부모님들은 작은 선물에도 감동하시는 것 같아요. 그 작은 선물을 해드리는 거예요. 저희 아버님 계실 때는 때로는 향수도 이렇게 선물로 드리고, 또 모자도 선물로 드리고, 어머니 뭐 예쁜 옷도 저희 아내가 사서 선물로 드리면 그렇게 좋아하세요. 우리 원로 목사님 여기 계시지만 오늘 모자를 옆에 벗어놓으셨잖아요. 머리가 추우신데 거기에 항상 모자를 쓰셔야 되잖아. 근데 어느 날 사무실에 막 들어오면서 자랑하시는 거, 모자가 좀 새로워졌네 이랬더니, 이 모자 미국에 있는 우리 손녀가 해준 거야. 자랑하고 싶으신 거예요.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아, 저거 맞아. 흔들었어. 네. 노년을 사시는 부모님들은 자녀들의 작은 선물에도 큰 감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 은혜 우리가 감사하잖아요. 그 감사를 표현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부모님께 감사를 표현하고 사시기를 바라요. 말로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꾸 해드리시고요. 그리고 뭐 큰 거 아니라도 작은 선물이라도 그렇게 드리면서 표현하는 거예요. 지난 화요일 5월 6일 날 저희 둘째 아이가 그 전에 언제 시간 되시냐고, 그래서 자기들 화요일 날 휴일이니까 어버이날도 가까워서 식사 대접을 해주고 싶대요. 그래서 그러자고. 그럴 때는 그냥 받아야 돼. 아이, 됐다 됐다 그럴 필요 없어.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러자고 그렇게 해서 이제 화요일 날 만나서요. 서울역 근처에 저희 아이가 이제 청파교회 부목사인데, 그런데 그 자기 집이 있는 주택 뒤에 골목으로 들어가니까 어떤 이 음식점이 있어요. 근데 그 음식점은 어떤지는 파스타 전문점. 근데 그 파스타가 좀 특별해요. 잘 안 보던 파스타. 뭐 특별하게 만드는 건데 한 주먹만큼 요만큼 해갖고 엄청 비싸. 에? 근데 이거 하나가 먹어갖고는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개 먹었어요. 예. 그게 뭐 많이 나왔겠죠.
그런데 식사 대접만 하는 게 아니라 형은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저 창원에 있으니까 형네에는 못 와서 봉투만 보냈대. 그래서 잘했다. 봉투가 중요하지. 둘째 아이도 그래서 자기도 봉투를 준비했대요. 그래서 이제 그 봉투를 기꺼이 받았습니다. 저희 아내가 봉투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희 아내 생일에 봉투만 줘요. 예, 결혼 기념일에. 어찌되었든 그렇게 자녀들이 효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아이들이 그래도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있다는 것 아니겠어요? 그 첫째 아이는 이제 오지를 못했으니까 5월 8일 날 띵동 그래요. 뭔가 그랬더니 이만한 예쁜 화분이, 카네이션 화분이 아주 색깔도 특별해. 예, 그 화분이 다 이렇게 배달이 되었어요. 그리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둘째 아이 내외와 식사도 맛있게 하고, 거기 남대문 시장이 그 옆에 있으니까 남대문 시장도 한번 이렇게 구경도 하고 그러면서 함께 즐거운 시간 행복하게 지냈어요. 여러분, 감사는 서로에게 기쁨을 주는 거예요. 감사가 있는 곳에는 기쁨이 있어요. 감사는 정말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행복을 원하면, 기쁨을 원하면 어떻게 해야 돼? 감사를 많이 하면 행복해지고 기쁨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 아세요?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면역력이 높아진대요. 우리 몸에 면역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면역력이 높아지면 어떤 질병도 이렇게 막아낼 수 있는 거죠. 혹시 병에 걸렸다 할지라도 그 병을 빨리 이기고 치료할 수 있대요. 실제로 어느 암 환자가 마음에 이 얘기를 듣고 믿고 그리고 작정을 하고 결심하고 매일 감사를 하기로 했대요. 매일 100번 내가 감사해야지. 그 감사를 표현해야지. 그러면서 그렇게 실천했대요. 근데 어느 순간 그 암으로 고통받고 막 아파했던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이제 없어지더래요. 그리고는 좀 이게 시간이 지났는데 그 암이 점점점 회복되고 그리고 깨끗이 치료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감사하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감사하면 감사하는 사람도 건강해지고 감사를 받는 사람은 기쁘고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감사하며 감사를 표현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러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물론 이것은 마땅한 우리 자녀된 도리이죠. 그런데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이 말씀 속에, 이 명령 속에 그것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감사를 많이 하는 삶이 건강해지고 풍성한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누구를 위한 말씀이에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가정생활 속에 여러분들은 서로 감사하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은 감사가 풍성해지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감사가 풍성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서로 감사가 많아야 돼요. 서로 감사를 표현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 교회가 행복한 교회가 되고 기쁨이 넘치는 교회가 되고, 여러분 교회 오는 게 즐거워. 교회 오면은 여러분 행복해. 왜냐하면 우리가 감사가 많아지면 그런 거예요. 여선교회끼리 만나서 서로 감사하고, 기관들이 모여서 서로 감사하고, 우리가 함께 이렇게 모여서 감사할 때 우리 교회는 감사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 행복의 공동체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결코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끝까지 계속해서 사랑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걸 포기하지 않으시잖아요. 내가 너를 버리지도 아니하고 떠나지도 아니하리라 하시잖아요. 이제 우리를 그렇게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사랑 기억하고 우리도 사랑을 포기하지 마세요. 혹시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고 불편한 일이 생기고 때로는 어떤 사이에 담이 생긴다 할지라도 사랑을 포기하지 마세요. 그러면 그 사랑을 통해서 극복될 수 있어요. 여러분 매튜 헨리라고 하는 성경 주석가는 감사는 더하기라 그랬어요. 감사는 더하기야. 감사하면 자꾸 감사한 일이 있고, 또 불평과 원망은 빼기래, 빼기. 저는 여러분들이 감사로 더하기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도 골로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왜 감사해야 하는지의 이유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이유가 뭐죠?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뭐죠? 우리가 예수를 주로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는 십자가의 희생이 되게 하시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다고 하는 것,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러니 너희는 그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 2장 8절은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선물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를 알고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로 반응하는 게 마땅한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에 굳게 서시고 감사함을 넘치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좋은 일이 있으면 감사해요. 또 뭔가 바라고 원했던 것들이 이루어지면 감사해요. 큰 지극히 당연한 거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치십니다. 범사에 감사하래요. 좋은 일 있으면 감사해, 잘 된 일 있을 때 감사해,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범사에 감사하래요. 이 범사 속에는 여러분 좋은 일 들어있지 않을 때도 있어요. 때로는 슬플 때도 있을 거고, 때로는 안 될 때도 있을 거고, 때로는 어려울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도 감사하라는 거예요. 성경을 보게 되어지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감사했던 걸 볼 수 있어요. 다윗은 아들과 신하들에게 배신을 당해서 쫓겨다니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윗의 시는 감사로 충만해져 있어요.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던져지는 그 엄청난 그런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멈추지 않았어요. 바울은 옥중에 갇혀서 매를 맞고 고문을 당했어요. 그러나 바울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비록 무화과 나무에 소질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다 할지라도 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한다고, 기뻐한다고 하박국 선지자는 고백하고 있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은 고난을 당할 때도, 문제를 만날 때도, 눈물을 흘릴 때도, 뭔가 잘 일이 풀리지 않을 때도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뭔 줄 아세요? 그 너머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선하신 섭리가 우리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잘된 일만이 아니라 때로는 어렵고 힘겨운 고난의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향한 선한 섭리를 가지고 그 모든 과정들을 이후에는 더 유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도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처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들이 우리 가운데 너무 많아요. 다 표현할 수 없어요. 해와 달과 별들, 산과 바다와 맑고 신선한 공기, 이렇게 따스러운 햇빛과 그리고 아주 단비를 주시는 이 모든 것 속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늘 감사로 반응하며 사는 게 당연하죠. 여러분, 내게 없는 것 때문에 불평하는 인생이 되지 말고 내게 주어지고 있는 것으로 인하여 감사를 고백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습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생활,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부모님 주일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여러분, 왜 우리에게 부모님께 감사해야 하죠? 단순해요. 우리를 낳으시고 길러주셨으니까. 오늘 내게 생명을 주셨으니까. 때로 그분들이 상처도 주고, 때로 그분들이 미숙하여 때로 힘겨운 시간도 있었지만 그래도 나에게 생명 주신 부모님이니까. 여러분, 마땅히 우리는 자녀된 도리를 우리가 감사함으로 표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왜 감사해야 하나요? 하나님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주셨으니까. 우리가 이 은혜를 알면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바르고도 마땅한 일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부모님에게 감사하듯 우리 하늘 하나님에게 감사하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으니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를 넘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에든지 우리가 감사함을 놓치지 말고 감사로 반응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에 감사가 더하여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며 어버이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함을 다시금 고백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힘겨운 시간을 보낼 때라도, 때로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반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